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양희티비의 양희입니다. 오늘은 랄랄 손톱을 소개해 볼 건데요. 말 그대로 랄랄 손톱입니다. 자, 이거 보세요. 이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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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 손, 에이. 랄랄 손톱입니다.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 제일 잘 만든 거예요. 이것도 파란색인데 되게 쭈꾸미예요. 이거는 핑크색인데 뭉개졌어요, 되게. 이것도 핑크색인데 여기가 열려졌어요, 약간. 그리고 이것도 핑크색, 여기 구멍이 나 있어요, 이건. 랄랄 손톱 소개 끝! 안녕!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크게 바꿔주세요.